자, 이번에 할 게임은 어, Operation Escape라는 게임이고요. 해외 인디 공포 게임이라고 합니다. 네. 스토리는 에스씨피 공팔칠 비와 슬렌더맨에서 영감을 받아 만든 게임이고요. 플레이 타임은 십 분 정도 된다고 하네요. 이 폐쇄 공포 탈출 게임인데 쪽지를 모으고 탈출구로 나가야 된다고 합니다. 네. 한번 바로 해보겠습니다. 스타트 게임. 일단 쪽지를 찾고 나가봅시다. 탈출구로 먼저 찾으면 나갈 수 있는 건가? 쪽지 안 모아도? 딱히 놀랄 거 없는 것 같은데? 뭐야? 어, 갑자기 어두워졌어. 기분 나쁘게. 어, 진짜 에스씨피 느낌이 나네요. 이 해괴망측한 그림 뭐야?
Si c'est vraiment lié à la disparition des deux adolescents, je ferais mieux de le prendre avec moi.
쪽지 한 개 챙겼어. 그냥 계단식이면 계속 내려가면서 쪽지 챙기면 되는 거 아님? 맞지? 오케이. 이거 귀신 나오냐고요? 뭔가 나오지 않을까? 이거 불은 뭐야? 저 슬렌더맨이야? 어, 나 못 올라가. 어, 올라갈 수 있다. 점프로. 어, 뭐야, 안 온다. 낚시였나? 아, 사라짐. 이런 거에 죽을 내가 아니죠. 안 죽고 한 번에 깨본다. 뭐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그림들 직접 다 그린 건가 봐. 아, 계단식이 아니었어. 아, 깜짝아!
J'espère que c'est pas les personnes que je suis venu chercher.
어, 쉣. 쪽지.
D'autres éléments de la vérité, je vais les emmener avec moi.
아, 깜짝 놀랐네. 뭐야. 오케이, 두 개 챙김. 쪽지 몇 개 챙겨야 됐었죠? 열두 개인가? 여덟 개? 열두 개였나? 아, 달리는 키가 없어, 이 게임. 큰일 났네. 오케이, 하나 더. 세 개. 뭐야.
Le signal radio semble s'affaiblir.
어, 바닥이 막 움직이는데? 오, 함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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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정. 오케이, 이런 거 안 낚임. 어, 함정이 있네. 오케이, 나이스.
D'autres éléments de la vérité, je vais les emmener avec moi.
네 개.
어, 탈출구 먼저 찾고 싶다. 알리오인! 오케이. 뭐야? 내려가. 오, 쉣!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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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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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뭐가 뜨거워? 수탉아, 뭐, 뭐, 왜 뜨거워? 어? 왜 뜨거워? 가자. 어, 쪽지. 다섯 개. 좋았어. 아, 쪽지 몇 개 찾는 거였는지 한번 다시 확인해야겠다. 아, 안 나와있네? 스토리. 아, 몇 개였죠? 열네 개인가? 열두 개인가? 여덟 개인가? 몇 개였지? 알레모이! 열네 개? 아홉 개 남았네? 어, 왜? 아, 저씨. 팍. 어? 또 슬렌더맨, 또 슬렌더맨, 또 슬렌더맨, 또 슬렌더맨.
La communication radio deviendra impossible après le deuxième étage. Bonne chance.
아, 쪽지가 많이 안 나오네. 어, 점프로 가는 게 훨씬 마음이 편하네. 안정감 있네. 오, 나이스. 여섯 개. 개꿀. 그래, 나도 사실 괴물인 거임. 오, 돌아왔다. 이번에 오른쪽으로 가. 쪽지 빨리 찾아야 돼. 여덟 개 남았죠? 어, 저기 쪽지 있다. 어, <gasps> 왜 했네. 오케이, 일곱 개. 개꿀. 아주 좋아요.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어? 뭐 오나? 오케이, 나이스. 쪽지 여덟 개. 이제부터 비명 한 번도 안 지르고 깹니다. 찾는다. 봐봐, 지금도 안 쫄았지? 뭐야 이거.
D'autres éléments de la vérité. Je vais les emmener avec moi.
누가 이런 거에 누가 쫀다고. 아홉 개. 다섯 개 남음. 다섯 개. 어, 여기 내려가기 전에 저기 먼저 갔다 갈까? 아니다, 여기 먼저 내려갈게요. 좋아요. 아, 슬렌더맨 또 오네 저거. 건방지게. 어, 멋있네. 어? 아주 멋있어.
오케이, nice. 열 개. 네 개 남음. 네 개 남음. 어, 슬렌더맨 안 온다. Nice. 할 수 있어. 네 개만 더. 단 네 개. 어, 여기도 하나 더 있나? 아니다. 어, 여기 하나 더 있어. Nice. 개꿀. 세 개 남음. 세 개. 이러다가 탈출구 나오면 좋겠다. 탈출구. 왠지 여기 탈출구 냄새 나거든? 왠지 모르게. 아, 또 슬렌더맨 온다. 뒤에 빨간색. 아, 그만하세요. 안돼! 제발. 오, nice. 두 개 남음. 두 개 남음. 두 개. 단 두 개. Last two.
Putain merde, il a pas l'air d'être vraiment sympa celui-là. Faut que je me barre au plus vite.
Last last. 오케이, nice. Last one.
Ah c'est bon, c'est presque fini. Je pense qu'avec encore une seule, je pourrais rentrer chez moi.
Last one. Last one. Last one.
Le signal radio semble s'affaiblir.
여기 왠지 한 장 나올 듯. Last one. 오, 끝! 아, 뭐야 이 금마무리는? 자, 이번에 할 게임은 Descent. 어, 해외 인디 공포 게임이고요. 네. 스토리는 미쳐가는 환각으로부터 탈출하는 게임이라고 합니다. 네. 일단 그래픽은 어, 깔끔하고 마음에 드네요. 무슨 회사인 것 같은데, 아, 여기서 탈출을 해야 되나 봅니다. 아니면 지금 주인공이 그 환각을 보기 전인가? 회사인데 사람이 아무도 없네요. 그죠? 나가는 길이 여기 있고 바로 나가면 되는 건가? 어, 문 열린다. 어, 이제부터 환각이야? 하긴 현실이 이러진 않을 거란 말이야, 그지? 이제부터 환각인가 봐요. 어, 이게 완전 점프맵인가? 떨어지면 안 되는 건가? 바로 넘어갈게요. 엄청 쉬운데? 어? 이게 뭐야? 어? 엄청 어려워야지. 나한테 어울리지 않는 난이도네. 어, 또 회사다. 아깐 저기 들어갔고 이번엔 여기 들어가는 거네. 그죠? 뭐 게임 이거 이 분 만에 끝나겠는데? 이대로 오면? 여기 뭐 하는 데야? 어? 그냥 내려가면 되나? 뒤에서 뭐 오나요? 뭐야 이거? 어, 여기도 점프맵인가? 뭐 먹었어. 더블 점프. 이거 한 번 하면 더블 점프 돼. 기회는 한 번이야. 처음에 이렇게 넘어가고 그 다음에 더블 점프. 그렇지. 오케이.
뭔 공포 게임인 줄 알았는데 <clears throat> 실력 게임이네. 어, 뭐야. 의자들이 다 벽에 붙어있는 것도 있고 좀 이상해졌네요. 그죠? 점점 미쳐가는 건가? 오케이, 또 더블 점프. 한 번도 안 죽고 넘어가는 거 완전 그냥 가능할 듯? 이것도 기회 한 번인가? 아, 오케이. 한 번, 두 번. 아니, 엄청 쉬운데? 이게 무슨, 어? 이게 뭐야? 게임 한 이십 분 동안 했으면 좋겠다. 어? 엄청 쉽네요. 요즘 게임도 없는데. 어, 여긴 좀 어려워 보입니다. 하나, 둘, 셋. 오케이, 더블 점프. 하나, 내려가고, 하나, 하나. 더블 점프 안 먹고 그냥 깰 수 있을 듯? 나 같은 실력자는. 그 다음 여기 그냥 내려가고, 점프, 점프, 점프. 에이, 기분이다. 한번 써주자. 어? 아니, 뭐 엄청 쉽네. 이대로 끝나면 진짜 실망 엄... 뭐죠? 엔딩 아니지? 어? 새로운 게임인가 이제? 오케이. 챕터 투? 아, 오케이. 자, 여기서 디센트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갓게임이네요. 좋아요.